어우, 그냥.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동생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GOD의 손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엄잠후 제가 준영 덕분에 많이 찾아봤는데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오늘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laughs> 엄마가 자면서 웃어 계속. 우리 엄마 맞네. 일단 여기 재료가 준비되어 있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수술 준비.
아유, 호영아, 이렇게 부시럭부시럭거릴까? 엄마 잠 좀 자야지.
죄송합니다. 와.
어우, 깜짝이야. 어우, 그냥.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거는 걸리고 썰어야 돼. 이거 뭐 할까요?
아주 야무지게도 한다.
걸리고 하죠. 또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요? 얘기해줘요. 내가 그냥 보고 할게.
봐준 것 같은데.
아 이게 안 돼. 이게 어떻게, 뭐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어우, 그냥 시켜 먹어. 이 근처에 중국집 많어. 장자성, 봉필성 다 있는데 뭘.
네, 이제. 오, 되게 이상해.
너 뭐하니?
자, 일단 여러분 짜장면 완성됐어요. 또 이왕 해먹는 거, 예, 고명을 <laughs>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 요리 안 한다. 완성. 먹을게요 이제. 소리가 맛있어. 소리가. 엄잠후에 출연한다고 했는데 준이 형이 뭐라고 했나요? <laughs> 마카래요. 형, 그거 어땠어? 그러니까 호영아, 일 재밌어. 그냥 막 하면 돼 이러더라고요. 눈여겨보는 아이돌 후배는 당연히 BTOB죠. BTOB. 제가 우연치 않게 뮤지컬 작품을 지금 두 개를 BTOB 멤버 동생들이랑 같이 하게 됐어요. 뭐 실력은 당연히 두말할 거 없지만 너무 아이들이 괜찮더라고요. BTOB 사랑해요. BTOB. 만두 만두. 짜장면을 먹을 때는 항상 짜장면 소스랑 같이 먹어야 돼. 그래 맛있어. 싸서. 죄송. 아, 갑자기 저렇게 하라 그래갖고 광고 모델이 됐다 생각하면서 하, 욕심난다. 와, 죄송해요. ASMR 버전으로 God 노래 명곡 릴레이 들려주세요. 뭐 어때요? 오케이, God 명곡 릴레이. 이야 이야 이야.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떠난 게 후회될 때 너희들의 그 예쁜 마음을 우리가 항상 지켜줄 거야. 감사합니다.
병 걸릴 것 같아. 제목은 Dogfight. 직역하면 개싸움인데요. 미군 해병들이 전통이 있었어요. 가장 못생긴 여자를 파티장에 데려오는 해병이 1등을 하고 뭐 이런 굉장히 안 좋은 문화였어요. 그곳에서 여자 주인공을 만나면서 뭔가 잘못됐다라고 깨달아가면서 나중 왜? 뮤지컬이 끝나면 앞으로의 계획은 연말에 god 20주년 공연을 하게 됐어요. god 20주년 앨범이랑 콘서트로 또 여러분들 찾아뵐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불편한 방송인데 재밌네요. 재밌고 되게 새로웠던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피키캐스트. 예. 저는 젊은 피라고 할게요. 예. 젊은 것들의 싸갈스가 빠갈스는 준영이. 예. 엄마가 잠든 후에 35번째 게스트 갓의 손호영이었습니다. 엄마 몰래 잘 먹고 가요. 이게 몰래 먹은 거 맞아요.
네 형님.
뮤지컬 도그파이트에서 명장면 명대사 한 번만. 네. 경기. 아, 일로 와봐. 아, 이게 혼자 못하겠어. 누구든 와, 누구든.
내가 있잖여. 모들 거든요.
네가 보고 싶어.